네, 안녕하세요. 공이사입니다. 자, 지금 삼십 분 봉에서 divergence가 confirm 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음, 제가 하모닉 패턴을 공부하고 있으니 한번 하모닉 패턴을 적용해가지고 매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매매 어떻게 할 거냐면, 지금 일단 X랑 A, A가 나온 것 같아요. X, A가 나왔고, 여기 이제 divergence 반등 구간에 거래량까지 터졌기 때문에 단기 반등, 그 저점으로 볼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X랑 <clears throat> A를 이렇게 피보나치 찍어서 어, B를 찾을 거예요. B를 B를 찾을 건데, B 포인트는 어, B 포인트는 영 점 삼팔에서 오 구간 사이. 그러니까 여기 요 지금 여기나 여기 사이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요거까지 나오게 돼서 차트가 완성된 후에 이제 C 포인트를 찾으러 내려갈 때, 네, 이때 C 포인트는 그 레, 레인지가 길거든요. 이렇게 짧게 나와도 되고 길게 나와도 돼요, C 포인트는. 그래서 C 포인트를 찾을 때 만약에 C 포인트가 좀 길게 나온다. 근데 결국 전제 조건은 A를 깨면 안 되거든요, 얘도. 그래서 일단 C 포인트 찾을 때 C 포인트가 어느 정도 길게 나왔을 때는 손절가를 A로 해놓고 C를 한번 롱으로 진입을 해서, 네, 여기서 진입을 해가지고 아직 이 C 포인트가 어딘지 나오진 않았습니다. B, B까지 다 확인해야 돼요. 해서 D가 이제 X보다는 낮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D가 어느 위치에 나올 텐데 이쯤 되면 익절을 하고, 그 다음에 스위칭을 해가지고 D부터 전체 그 에이디죠? 피보나치 에이디를 찍어가지고 A부터 D까지 찍어가지고 삼팔이를 일 차 티피로 날리고 육일팔을 이 차 티피로 날리는, 네, 이렇게 해서 매매를 한번 두 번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패턴이 완성돼야지 가능한 거고요. B포인트까지 찾고 나서 이게 어느 정도 들어오고 그 다음 떨어졌을 때 이제 이 C포인트 길이가 중요한데, 제가 만약에 이렇게 짧게 나오면 A까지 손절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C를 진입하지 않을 거고요. 만약에 C가 좀 길게 내려와 준다고 하면 A까지 길이가 짧기 때문에 한번 try 해볼만 하거든요. 그때 이제 매수를 잡아서 요만큼을 먹고, 그 다음 D에서 매도를 잡아서 일 차 익절 날리고 이 차 익절 날리고 이렇게 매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거 나오려면 적어도, 적어도 오늘 밤 열두 시거든요. 적어도 십 포인트 나오려면. 그러니까 아마 오늘 하루 동안은 공부를 좀 더 하고, 그 다음에 그 박쥐 패턴에서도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뭐 확, 뭐지? 대체형 박쥐? 거랑 완벽한 박쥐 패턴이랑 뭐 그런 것도 있고 가틀리 패턴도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한번 쭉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